이거 원래 버려야 되거든요. 자체 폐기를 해야 돼요, 농가에서. 왜 이렇게 저렴하냐? 키로당 210원, 가공용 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? 이게 원래 주스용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가공용 귤이라서 그래요. 이거 원래 버려야 되거든요. 자체 폐기를 해야 돼요, 농가에서. 그런데 농민 입장에서 피땀 흘려 키운 귤 중에 일부를 폐기한다? 이게 진짜 마음 아프거든요. 왜냐면은 농민 입장에서는 이게 생존이 걸려있는 문제예요. 그래서 나온 게 이 제도인데, 폐기하는 대신에 우리가 좀 도와줄게 하고 지자체에서 나서는 거죠. 이렇게 부르는 게 가공용 귤이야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버리는 귤인데 일부 업체에서는 그냥 택배를 보내는 거예요. 그래서 고객님들이 실망하시는 거고. 여러분, 싸고 좋은 물건은 없습니다. 다 이유가 있어요. 특히 특히 과일은 더 그래요. 저희도 귤 수확하면 당연하게 가공용 귤, 주스용 귤 나오거든요. 근데 그건 용도에 맞게 가공용으로 보내버려요. 폐기하거나 고객들한테 속이고 이거를 이제 보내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도 감귤 온라인으로 구매하실 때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? 10kg에 막 9,900원 이런 거는 그냥 거르세요. 여러분만 피곤해요. 다 이유가 있거든요. 저희 파머들에서도 앞으로 맛있는 귤 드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